자, 끝냅니다. 여기가 아, 경포호 옆에 있는 아, 무슨 습지인데? 아, 끝내줍니다. 여기 아름답죠? 아, 보자고 앞에서 그, 어, 여기는 돌이 많네. 아유, 밑에도 길이 있는데 여기가 더 낫겠다. 그래도 여기가 더 멋있죠? 야, 습지. 아, 경포호는 진짜 넓고 아름답고 길도 많고 진짜 산책하기 가장 좋은 곳 같아요. 아, 여기는 최고의 산책 코스. 뭐 자전거도 괜찮고. 야, 이 길도 있네요. 여기는 안 와봤었는데. 아, 자, 낙엽이 너무 아름다워요. 낙엽이, 빨간 낙엽들이 이렇게 바닥에, 아, 너무 아름답네요. 지금 자전거로, 아, 이쪽으로도 길이 있네. 야, 이거 엄청난 거야. 기-, 길이? 에? 엄청나게 이쪽으로도 길이 쭉 있네. 아, 이 안에 있는데? 구나. 여기도 한 개. 여기도. 으이샤, 스탑. 스탑. 수달. 수달.